네, 안녕하세요. 닥터스키니 최보윤 원장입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딱 일주일 전에요, 이 목 가로주름에 필러 시술을 했는데요. 목 가로주름 필러를 하고 멍이나 엠보싱이 얼마나 또 어떻게 생기고 가라앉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시술하고 바로 다음 날부터 그리고 오늘 일주일째까지 데일리로 이 멍과 엠보싱이 어떻게 빠지는지 그 과정을 좀 찍어 보았습니다. 자, 먼저 시술 바로 다음 날, 둘째 날부터 보실게요.
네, 둘째 날입니다. 네, 보시면 첫날보다는 필러가 조금 퍼져서 이제 목주름을 메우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네, 만져보면 이쪽은 그냥 볼록 튀어나온 거 없이 좀 퍼져서 매끈한 것을 느낄 수 있고요. 여기는 아직 조금 올록볼록한 엠보싱이 좀 만져집니다. 멍이 아직 몇 군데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시술 오늘이 이제 세 번째 날입니다. 여기는 어제도 잘 퍼져 있었는데 세 번째 날 되니까 더 퍼져서 만져보면은 매끈해진 걸 보실 수 있고요. 이 멍이 들었던 자국들도 조금씩 더 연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 부분이 엠보싱이 조금 더 여기보단 있었는데 어제보다는 또 좀 더 퍼졌어요. 만져봐도 이제 볼록한 느낌보다는 좀 퍼져 있는 느낌이 들고 전체적으로는 네, 이런 느낌입니다. 네, 그리고 여기가 처음에 멍이 들었던 자리인데 다른 데는 멍이 많이 빠지고 있는데 여기는 조금 멍이 보여서 저기 듀오덤으로 붙여놨습니다. 이쪽은 이제 뭐 만져봐도 편편하고 보이는 것도 많이 흡수가 돼서 자연스럽게 좀 스며드는 걸 볼 수 있고요. 이쪽은 어제까지 엠보싱이 이렇게 또렷하게 만져졌는데 여기도 만져보면 많이 퍼진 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또렷한 엠보싱은 좀 이제 들어가고 있고, 그래서 어제보다는 굉장히 많이 좀 눈에 덜 띄는 상황이고요. 이제 멍은 서서히 퍼져서 지금 빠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네, 오늘은 5일째이고요. 보시면은 여기는 뭐 이제 거의 다 들어가서 잘 필러가 들어간 게 보이지 않고, 이제 가벼운 멍은 거의 이제 완전히 안 보이고 조금 크게 들었던 멍만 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이쪽에 엠보싱이 있었는데 만지면 이제 여기도 이제 피부가 매끈하게 많이 퍼진 걸 보실 수 있고, 크게 이제 5일째 되니까 많이 티는 나지 않는 것 같아요. 멍만 좀 빠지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오늘이 목주름 필러 한 지 딱 일주일째 되는 날인데요. 자, 보시면 이 작은 멍은 다 빠졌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큰 멍이 있었는데 큰 멍도 지금 희미하게 비치는 정도고 거의 다 빠졌습니다. 시술하고 이 3, 4일째까지는요, 제가 멍이 좀 들어있다 보니까 다들 목에 무슨 시술 하셨어요? 라고 물어보셨는데요. 자, 오늘은 제가 아침에 방송 촬영도 다 다녀왔거든요. 그런데 오늘은 아무도 몰라보시더라고요. 확실히 일주일이 딱 되니까 엠보싱도 확 들어가고 멍도 거의 다 빠지는 것 같습니다.
자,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목주름이 아주 깊지는 않았어서 필러를 1cc 했죠. 그래서 엠보싱은 한 5, 6일쯤 되니까 거의 많이 다 들어가는 편이었습니다. 자, 그런데요, 이 다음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다운타임이 1에서 2주 정도로 조금 더 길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는요, 목주름이 깊어서 필러를 2cc 이상 하시는 분들의 경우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요, 피부가 매우 얇고 또 피부 탄력 저하가 크신 경우에 피부 장력이 약합니다. 그러니까 피부가 살을 누르는 힘이 약해서 이 엠보싱이 퍼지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리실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2주 전후로는 회복이 거의 다 되실 수 있습니다. 이 목의 가로주름의 경우에는 이렇게 파인 주름이다 보니까 필러 시술이 가장 전후 변화가 크기는 한데요. 하지만 멍과 엠보싱이 한 1에서 2주 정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, 목주름 필러를 하신다면 가을이나 겨울철 스카프나 목폴라 티를 입을 때 하시면 좀 더 이 다운타임의 걱정을 줄이실 수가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